네, 이어서 우리 2막으로 향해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막이 막 끝나는 마지막 부분에서 맹인 치유 사건이 기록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저희가 이제 짚어봤고요. 2막이 시작되는 이야기가 8장 27절부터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쭉 이어져서 8장과 그 다음에 9장, 9장에서 예수님께서 산에서 변화되시는 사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어떤 내용들은 예수님께서 제3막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약 3번에 걸쳐서 당신이 어떻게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시는 데 대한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어떤 내용들이 핵심을 이루고요. 그리고 뭐 한 소년이 고침을 받는 이야기, 그 다음에 누가 가장 큰지에 대한 부분, 또 예수님께서 범죄를 경고하시는 내용들, 결혼과 이혼, 그 다음에 젊은 부자 관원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러한 어떤 그 과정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쭉 이어지다가 11장 1절부터 제 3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막, 이제 2막, 제3막 이런 식으로 딱 정리해서 분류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좀 더 용이하실 텐데요. 여기도 아주 흥미로운 점 하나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1장 1절에서 제3막이 시작되는데 저희가 11장 1절을 다 한번 보십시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느라 라고 하는 이 아주 유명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첫 대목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3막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1막이 끝나는 이 시점에서도 그 맹인이 고침을 받는, 아주 특이하게 고침을 받는 그 이야기를 저희가 이제 앞선 시간에서 나누었는데, 2막이 끝나는 바로 그 시점에서도 여기에 46절부터 52절까지 또 다른 맹인이 고침을 받는 사건이 여기에 나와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1장 46절을 보시면은요. 10장 46절입니다.
10장 46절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 여기까지만 보시면 우선 우리가 앞선 시간에 제가 잠시 읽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마가 우선설과 함께 마태가 왜 두 소경이라고 하고 여기는 왜 바디매오라 한 사람이라고 하는지 이제 그런 어떤 맥락에서 제가 살핀 걸 한번 기억하실 겁니다. 예, 그 마가복음에는 여기 바디매오 이야기가 딱 나옵니다. 정확하게 실명으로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예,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는 장면입니다. 많은 사람이 48절 꾸짖어 잠잠하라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예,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가로되 선생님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좇으니라. 네, 이렇게 해서 시력이 회복되어지는 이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여기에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앞선 1막의 끝에서 보았던 그 맹인이 치유되는 사건과 함께 우리는 의미 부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주 우둔했던 제자들의 어떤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효과가 그 맹인 고치는 사건의 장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었다고 이야기했고, 또 그 고침을 받은 그 사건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상당히 우둔하고 부족하고 실패했던 제자들의 모습이 최초의 독자들의 모습임을 상기시켜 줄 수 있고, 또 현대 독자들까지 상기시켜주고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기능이 이거를 통해서 나타난다라고 우리가 한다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맹인 고치는 2막 마지막 장면, 우리에게 주는 효과가 무엇일까? 아주 비슷하죠. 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갖는 의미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이나 공히 이 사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성인이 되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더 이상 예루살렘에 가실 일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전까지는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지만 예수님은 누가복음 2장을 제외하고는 가지고 있지 않죠. 하지만 2장이나 그 적어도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예루살렘을 자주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이 이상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일은 없고 이것이 마지막 예루살렘의 입성의 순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그 들어가시는 바로 그 현장에서 그 시점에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마태마가 누가 공히 기록하고 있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는 다소 의문점은 이것 말고 더 중요한 사건을 우리가 기대하고 또 복음서 저자들은 기록할 수가 있었을 텐데 왜 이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이 되어지고 있는가? 지금 우리 마가복음을 보니까 마가복음에는 특별히 각 막 시작하는 끝자락과 그리고 시작하는 그 시작점에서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같은 맥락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즉 1막에서 끝났던 그 이야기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찾는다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부족하고 우둔했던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곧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의 어떤 상황과 모습을 이들이 알고 이전에는 거부했잖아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믿는 메시아가 고난받고 핍박받고 돌아가시는 그런 메시아를 이들은 기대할 리는 없었겠죠. 그래서 거부하고, 그래서 베드로가 사탄이라고 칭함을 받을 정도로 아주 그 긴장관계가 팽팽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자, 그런 상황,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어떤 모습, 그리고 그 상황에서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는 마치 맹인이 어둠 속에서 빛을 보고 눈을 뜨듯이 바로 이들 역시도 깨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나타내는 상징적인 기능을 하고 있는 이야기가 바로 이 맹인이 치유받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장, 1막, 그리고 또 다른 장을 시작하는 8장에서 2막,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당하시는지 우리가 너무 잘 아는데 11장부터 이런 아주 중요한 1장과 8장과 그다음에 11장에서 벌어지는, 사실 장으로 표현했지만 한 이야기가 이렇게 구성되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닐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걸 어떻게 규정짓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가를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3막 구조로 설명합니다. 1막은 갈릴리에서, 2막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도중에, 3막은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안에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각 막이 끝나는 그 시점에 맹인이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2막이 끝나는 이야기 그 시점에 또 다른 맹인 바디매오가 치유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이거는 마가복음의 아주 중요한 특징과도 연계가 됩니다. 마가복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이 제자들이 깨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맹인이 어둠 속에서 빛을 보면서 확 깨어나듯이 깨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 효과를 여기서 주고 있거든요. 특별히 제가 이 삼막 구조를 좀 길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마가복음을 읽으실 때 삼막 구조를 알고 읽으시면 이제 이에서 주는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 이 구조를 잘 기억하시고 이 구조가 주는 의미를 또 잘 파악하셔서 마가복음에 훨씬 더 익숙하게 접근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제가 기대하고요. 이제 우리가 그 다음 봐야 될 네 번째 아주 중요한 내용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마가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특징은 우리가 마가 우선서를 하면서 일부 다른 내용들하고도 좀 맞물릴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보면은 제가 마가복음의 특징을 큰 틀에서 보면 첫 번째 문학적인 어떤 특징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접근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학적 특징에서는 이중진술, 아주 긴박한 표현을 자주 쓰는 특징, 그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특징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을 표현하는 이러한 어떤 특징, 그 다음에 세 번째, 비밀에 관한 모티브가 언급되고, 네 번째, 제자들의 실패 초점을 맞추는 이런 이야기들이 핵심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이런 내용들을 이제 이어지는 어떤 이야기에서 저희가 하나하나 이제 살펴야 되는데, 아마 이거는 그 다음 주까지 이제 저희가 같이 살펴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 마가복음의 특징을 우리가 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특징을 꼽으라 하면 그건 바로 문학적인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이 문학적인 특징은 뭐냐면은 마가복음은 이제 이를테면 어떤 문체가 아니면은 어떤 어구가 아니면 글의 스타일이 보시면 아주 문어체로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구어체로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아주 화려하든지 아주 수사학적인 그런 어떤 필체로 잘 쓰여졌다든지 뭐 그런 아니면 시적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어떤 문학적인 어떤 그 양식으로 이제 그와 같은 내용들이 나타나는데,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 문학적인 특징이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중 진술과 그다음에 긴박한 표현, 그다음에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그런 어떤 명목 하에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데, 특별히 문학적 특징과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가 마가복음을 읽으실 때는 무엇보다도 마가복음 안에는 상당 부분 이중 진술이 자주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마가 우순사 할 때 일부분 보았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마가 우순사 할 때 말씀드렸던 게 이제 마가복음 1장 32절과 8장 16절, 누가복음 4장 42절이었죠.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이거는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저물어 해질 때에, 기억나시죠? 저물어 해질 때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중 진술이 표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물매라고 하는, 아니면 해질 때에 라고 하는 그런 어떤 표현들로 되어져 있는데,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저물어 해질 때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제 살펴봤습니다. 예, 여러분 뚜렷이 기억나실 텐데요. 이게 아주 독특해가지고 우리가 살펴보지 못한 이중진술의 또 다른 흔적 하나를 보면은 그게 뭐냐면은 2장 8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2장 18절입니다. 마가복음 2장 18절을 보시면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혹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죠. 사실은 바리새인들이 이건 예수님을 예수님의 어떤 동행하는 동행자들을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게 하기 위한 어떤 일종의 시비를 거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많은 경우에 여러분들 그 바리새인들은 이 금식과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부지런한 자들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 날 금식을 했거든요. 규칙적으로 이렇게 금식을 했는데, 요한의 제자들도 이 금욕주의적 성향이 강했기 때문에 요한 같은 경우도 제자들 역시도 아마 그러지 않았나. 근데 여러분도 어쨌든 그건 그렇다고 치고 18절에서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고, 또 혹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의 제자는 금식한다. 요한의 제자 바리새인 금식한다는 표현이 어떻습니까? 이중으로 진술되고 있죠. 예, 이렇게 할 필요는 실제로 없는데, 근데 이 같은 내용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각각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4절을 보시면은 14절 보시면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 여기서 질문자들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때로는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자들로 그렇게 묘사되기도 하는데요. 여기는 어쨌든 보시면 문학적인 어떤 양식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접근해서 보자는 겁니다. 여기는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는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렇게 요한의 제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이들은 금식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한 번밖에 안 나타나는데, 마가복음과 비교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마가복음 이중진술이 있죠. 누가복음 같은 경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누가복음 5장 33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장 33절 보시면은 저희가 예수께 말하되, 예, 이들은 저희는 이제 전후 그 맥락을 보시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앞에 있는 30절부터 보시면 저희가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위에 요한의 제자도 복수입니다. 예, 여기도 복수고요. 바리새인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요한과 바리새인 제자들이 한 번만 나오거든요. 이렇게 한 번 나옵니다. 근데 다시 마가복음을 가서 여러분 점검을 해보시면은요. 마가복음 2장 18절을 보시면 한 번 더 비교하면 정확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혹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 제자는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니까. 딱 어떻습니까? 감이 오죠. 이런 어떤 이중진술이 마가복음이 아주 흥미롭고 독특한 특징 중에, 문학적 특징 중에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경우 몇 번이나 사용이 되어졌을까? 이런 이중진술이 마가복음에는 아주 놀라우리만큼 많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걸 다 카운트를 해보았는데 이렇게 이중적으로 진술하는 장면이 213번 정도 나온다는 결론을 짓습니다. 예. 그만큼 구어체적인 문학적인 어떤 특징이 여기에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예. 이런 문학적 특징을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2번부터는 우리가 이어지는 그 다음 9주차 강의에서 저희가 한번 계속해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바로 만나도록 합니다.